와우, 쉣! 가자. 아름다워. 너무 아름다워.
님, 역시 저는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을 떠올리시는군요.
그 정도밖에 안 돼? 아, 뒷면 떴어. 이거 리트해야겠다. 아, 뒷면이다.
기운치는 총신을 느끼리라.
근데 뒷면이어도 코인값이 좀 이상한데?
흉악한 총탄이 저들을 관통하리라.
<laughs>
한 모금 마시기 겁나게 아프네요.
쉣! <laughs> 선상반란 들어가자.
공기가 무거워요.
위대해줘라 선장. 아, 또 뒷면이네. 죽진 않겠다.
위장에 묵직 기운치는 총신을 느끼리라.
근데 제 관통 내성이라.
흉악한 총탄이 저들을 관통하리라.
에이, 안 죽겠다. 까비. 죽었네? <laughs>
나는 이스마엘이다.
선상반란.
나는 여기서
관리자님!
한 발 더? 한 발 더? 마지막은 침식으로 가겠습니다. 마지막은 침식 엔딩으로
망설임이 없도록.
가자.
조각조각난 기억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
<laughs> 도파민 레전드네. 캬! <laughs> 와, 엔딩 깔끔하네.
음, 피어나는.
와, 1게임 선장 2kill. 우마이. 이게 선상반란이지. 이제 이권속 양산 로자와 6권속의 우산 여히스. 우산 듀오 가자. 우산 듀오. <laughs> 이제 이론상 나쁘지 않죠. 예, 이스 보면은 공격력 증가가 있거든요. 이걸 여이스한테 먹이면은 <laughs> 으흐흐. <laughs> 여이스한테 두 번 먹이면 이게 12까지 오르고, 여기서 최종력 플러스 5 하면은 17까지. 그렇다면 G싱의 이스인 16보다 1이 더 높아. 이론상 G싱을 따잇할 수 있다고. 어? 아직 꿈은 끝나지 않았어. 어? <laughs> 꿈은 끝나지 않았다고. 구속 두 번 하면은 공격력 증가, 침식이니까 공격력 증가 6을 얻고 거기다 2를 더하면은 이제 총 8이니까 이제 26 3코인. 그렇게 해도 G싱보다 약하네. 3스는 거지 같은. 자, 거지여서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돈이 없어요. 애기는 뭘로 하지? 침잠 파열? 2인클인데 그래도 파열이 괜찮나? 에이, 이건 먹겠지. <laughs> 있긴 해야 될 것 같은데. 히스가 1빠따 할게요.
뭉개버려주지.
<laughs> 히스가 1빠따인 세계선 레전드. 와, 진짜 비교 심하다.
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차이 존나 심한데 이거? 와, 공주와 거지의 만남인데 아무리 봐도.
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아무리 봐도 그냥 귀족이랑 거지 이거 같잖아.
먼지나게 패주지.
미녀 야수도 이 정도는 아닌데. 태무산 우산이랑 고급 우산. <laughs> 아니야, 서포터로 퐁그렉 넣으면은 이제 나중에 내가 지금 노리고 있는 게 녹기주를 먹은 다음에 구속 침식 두 번을 써가지고 정체력을 아슬아슬하게 침식 직전까지 만들고 이제 그 다음 턴에
저들의 화만 돋군 것 같은데요.
추잡하네.
로자가 이스를 두 번 써가지고 공격력 증가 1을 얻은 다음에 그렇게 해서 최고의 이스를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.
저 사람들 좀 지친 것 같아요.
다 계획이 있지. 나에게는 다 계획이 있다.
고귀하게.
일단 처음에는 로자가 그 지게 져야 돼. 완성되기 전까지는.
추잡하네.
어쩔 수 없어. 그냥 1인클이야, 1인클. 1인클인데 어느 벌레 한 마리가 저 행동 개수를 먹는 그런 1인클이에요.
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 먼지나게 패주지.
다음에 좋은 저녁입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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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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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기 싫어. 흩뿌리며 갈갈갈갈갈갈갈갈.
이번에 네 피분수?
이펙트가 그냥 저기 5km 밖에서도 보일 거라니까 진짜. 존나 화려해. 저 멀리서 봐도 누가 봐도 돌시네야 로자야.
추잡하네.
우산 후리기. <laughs> 아니 옆에는 우산 가지고 그냥 믹서기 쇼를 하는데 이 새끼는 대체 뭐야 <laughs>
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
저 사람들 좀 지친 것 같아요.
진짜. 아니 저 새끼는 대체 뭐냐고. 옆에랑 너무 비교되잖아요.
고귀하게.
<laughs> 같은 일스잖아 이게. 뭐야 이거. 저게 두 개가 같은 일스래요 님들아.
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. 관리자님, 역시 저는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을 떠올리시는군요.
흐트러뜨리기만 해봐. 흐트러뜨리기만. 어이구 잘했다. 아이고 우리 히스 잘했어요.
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
박수. 다들 박수.
이 공격은 꽤 먹히는 것 같아요.
우리 히스가 무려 한 턴에 한 명을 흐트러뜨렸잖아. 박수 박수 박수.
저 사람들 좀 지친 것 같아요.
아유 잘했다. 잘했어 잘했어. 칭찬하면 정신을 차서 안 돼요. <laughs>
먼지나게 패주지.
허, 안면 띄우는 거 봐. 존나 게임 잘해.
아,
가자.
피날레를 시작하자.
야토.
캬! <laughs> 이게 인격이지. 와, 이게 인격이지. <laughs> 공격력 증가 4.
네, 네 피분수.
그냥 사기다 서포팅. 와. 아우 아우
네, 네 피분수.
아휴 아휴. 안면은 또 졸라 잘 뛰어 진짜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
안면은 또 졸라 잘 뛰어 진짜. 안면은 졸라 잘 뛰어 진짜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
안 뜨면은 후회가 막심할 것 같아. 그냥 주는 대로 먹겠습니다. 자, 넉마는 오히려 찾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풀 정신력일 때 녹기주를 먹고 구속을 두 번 박으면 아슬아슬하게 정신력이 마이너스 43이었을 거야, 내 기억엔. 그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정신력을 연관돼 있는 거를 하면 안 된다.
뭉개버려주지.
으면 좋겠네요.
이게 침식을 하면은 53. 이게 그냥 침식을 날리면 정신력이 35니까 53 더하면은 이제 83에서 아니지 88 해가지고 풀 정신력 45에서 이제 90 빼면은 마이너스 7이니까 아슬아슬하게 남네. 이게 녹기주로 써지는 거는 이게 처음은 녹기주 쓴 건 35만 까기 때문에 이 침식을 해서 53 더하기 35를 하기 때문에 88이 되거든요. 총 정신력 깎는 게. 그래서 이제 총 정신력이 총량이 90이니까 2가 남아요. 예, 2가 남아요. 2가. 이제 그래서 정신력이 마이너스 43이 되는 거죠. 정확히 외우고 있네. 수능이냐고요. <laughs> 얘는 이렇게 써야 돼. <laughs> 이렇게라도 안 쓰면은 답이 없어.
가능하면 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.
이렇게라도 써야 되는 거야, 인격은.
분수.
가자. 아, 저게 인격이지. 야, 미천한 하인놈아. 응? 저기 로자 가는 길 앞에 카펫이나 깔아줘. 물웅덩이 보이면은 네가 몸 던져서 딱 물웅덩이 맞고.
가능하면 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.
카펫 더러워져요. <laughs> 이거 맞으면은, 우산 깎이는 거 너무 마음 아프다 진짜. 네가 대신 맞으라고 이 새끼야.
저 사람들 좀 지친 것 같아요.
어이? 우리 로자 누나한테 흙먼지 닿잖아. 네가 맞으라고 임마. 네가. 도발치가 없어서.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. 우후.
이 공격은 꽤 먹혀들 것 같아요.
나, 얘 오랜만에 쓰니까 더 힘들어.
저들의
같은 우상인격인데 왜 그래요? 1060 그래픽카드랑 4000번대 그래픽카드랑 같은 그래픽카드인데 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날까? 왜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날까?
조금씩 끝이 보이네요.
왜 성능이 다를까?
타요.
질투 풀공명 끼야토.
고귀하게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
아, 선장 이스마일 패시브를 얘한테 줬어야 됐다니까. <laughs> 진짜.
<laughs> 왜 그 패시브는 여히스의 것이었어야 돼. 그 패시브로 여히스를 찔렀어야 돼. 그 패시브는 나의 것이었어야 됐는데. 야호!
이쁘네. 네 피.
다치시지 않게 싸우셨으면 좋겠어요.
우리 론나 맞으면 안 되지. 여히스 니가 네 대만 맞아. <laughs> 니가 이거 혼자 다 쳐맞아. <laughs> 넌 안 되겠어 임마.
정신 차려 단테. 저 양산 쓴 괴물은 가짜 출혈이야.
저들의 화만 돋군 것 같은데요.
가짜지만 굳이 진짜를 고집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? 가짜여도 행복하면 된 거 아니야?
저 사람들 좀 지친 것 같아요.
나는 가짜와 함께 잠들을래. 샤!
추잡하네.
그냥 공격력 증가 4.
추잡하네.
야토!
네 피부.
굉장해요.
이거라도 하자. 여히스를 위해서. 어우 쉣.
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
너에게 힘을 개방을 허가한다. 하, 이건 또 안면 띄우고 진짜.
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?
아이고 로자님. 데칼코마니 뭔데?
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
이스 두 번 쓴 다음에 이거 써버리기. 가자.
고귀하게.
이거 맞고 흐트러지지만 하면 돼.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으아! 공격력 7이었는데 씨. 여히스 한번 보고 갈까? 그러면
<laughs> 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
야, 이 쓰레기 새끼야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안면 세 번에 그만 감정이 너무 격해져 버렸어요. 내가 뭐 엄청 큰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, 히스야.
고귀하게.
아닌가? 너무 큰 거 바라는 건가? 여히스에게는 너무 큰 걸 바란 걸지도. 로잔 누나와 데이트 중인데 어찌 피곤하겠습니까?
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?
<laughs> 고점 드디어 보여주나? 히스 보여주나? 히스 보여주나? 보여주나? 보여주나?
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.
네 번 안면을 보여줬네. 와 진짜.
이쁘네.
<laughs>
네 피분수.
굉장해요. 엄청난 공격이었어요. 어떻게 저렇게 강하시...
분수.
여히스만 쓰면 이상하게 감정이 조절이 안 돼.
이쁘네. 네 피분수.
어? 그 여히스가 내 마음을 찢어버리는 것 같아. <laughs> 내가 네 마음을 찢은 게 아니야. 네가 내 마음을 찢어놓은 거야.
엄청난 공격이었어요.
진짜 꿋꿋하다. <laughs> 진짜 꿋꿋하다. <laughs> 변함이 없다 이 새끼 그냥. 와, 진짜 자신만의 길을 우직하게 걷는 거 보기 좋네요.
조금씩 끝이 보이네요.
아, 보기 좋아, 보기 좋아.
고귀하게.
<laughs> 변하지 않는.
추접하네.
<laughs>
이쁘네, 이쁘네. 네 피분수.
로자 혼자 다 한다 진지하게. <laughs> 1인클이랑 뭐가 달라 이게. 1인클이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젠장. 족쇄가 너무 무거워. 회로속 수갑인가? 힘이 빠져요.
뭐야,
빰 빰 빰 빰.
화이팅이다.
아, 아, 빠빠빠빠빠빠빰. 에도는 쓰레기인데 여기선 사기잖아. 아, 이것마저 앞면이
저 족쇄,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?
크리라도 떴네. 오케이. 흐트러지진 못했네. 취소. 우씨. 샤! 야, 그냥 이거 구속으로 로자 버프 주자. 이게 낫다. 저 구속 쓰면은 아군도 공격력 7, 아, 3 얻잖아.
저것들 너덜너덜하잖아. 일단 정신 못 차리는 놈 대가리부터 뭉개.
그냥 로자 버프를 주자. 내가 왜 여히스를 키울 생각을 했지? 아, 맞네 맞네. 여히스를 키울 생각을 버리면 되는데.
먼지나게 패주지.
여히스라를 버리면 이렇게 즐거운데. 아이, 또 이렇게 잘해버리면 내 마음이 또 흔들리잖아 이 새끼야. <laughs> 버린다고 하니까 이제 또 잘하네 그제서야.
추접 이쁘네.
뒷면 띄울 줄
예사롭지가
네
알았던 놈이.
않은데?
피분수.
아주 작살을.
귀하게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
커. 휴. 진짜 몰랐었는데 여히스는 앞코인 쓰냐고요? <laughs> 그랬으면은 1tier 인격이었어요. 예. 만약에 여히스가 양수 코인이었으면은 약상을 띄워놓는 사기였을 것. 이거는 또 귀신같이 뒷면 띄우네.
나는 이 왕좌에 묶여 홀로 통치하는 자일지니.
<laughs> 그냥 아, 이거 알고리즘이 있다니깐요. 이제 플러스 코인이다 뒷면, 음수 코인이다 앞면, 이거 알고리즘이 있어. 이게 공격력 증가 4를 먹은 여히스의 슈퍼 슬라이딩이다 이 새끼야. 캬!
미끄러지는 것 너도 걸레.
<laughs> 23 3코인 어떤데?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 배로 두드려 패.
어떤데? 이게 히스야.
먼지나게 패주지.
밥슈? 아, 이펙트 진짜 너무 예쁘다. 와우. 근데 어느 게 1코인고 어느 게 2코인지 구분이 안 가네. 치열하다 치열해 진짜. <laughs> 저렇게 치열해서 싸우고 한 대 때린다는 게 그냥 레전드야.
지긋지긋한 전투가 드디어 하나 끝났네요.
완벽한 한방. 시원한걸?
뭐야 이 데칼코마니. <laughs> 아크로바틱 뭐냐?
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.
너희들 연습했냐 이거?
물론
<laughs> 저 새끼들 연습했는데? 이거 갈아서 새로운 삶을 찾게 해줘. 그렇지, 명경.
두려움을 모르는 건
빰빰빰빰 빠바밤빰.
먼지나게 패주지.
꾸행 정신력 강도 오히려 좋아. 우리 히스의 정신력을 쪽 빨아먹어주세요. 저희 히스는 정신력을 빼앗기는 걸 좋아하는 변태입니다.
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?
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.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.
입방. 아! 아우씨, 울취하기라 졸라 아프네.
좋아.
아, 이스가 두 개가 없다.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아이, 꾸행이 이 새끼 눈이 잘 달려있네. 아이, 여히스한테 한 대도 안 때리는 거 봐라. 이쁜 건 알아가지고.
먼지나게 패주지.
지능적이면 꾸평. <laughs> 살아줘.
그저 편해. 좋아. 부위 하나를 박살냈어.
캬. 잠깐만, 저거 눈가를 깎으면 여히스의 정신력이, 잠시만. 안 돼! 안 돼!
와, 엄청난 공격이었어. 기념할 만한걸?
아하하하하. 이러면은 어쩔 수 없지 뭐. 구속 없이 잡자. <laughs> 별 수 있나요? 예.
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한
구속 없이 잡겠습니다.
고귀하게.
돌로자 미드 큰가요? 어떻게 말해야 변태 같지 않고 신사적으로 잘 둘려서 말할 수 있을지 고민 중이에요.
어떤 상황이.
저거 눈가를 터트리지 말아야겠다. 이걸로 그냥 한만해서 흐트러만 트리자.
먼지나게 패주지.
흐트러트리기만. 돌시로쟈 픽픽욕망 쓸만하게 만들었냐고요? 픽픽욕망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그걸 왜 쓴? 그냥 이스 한 번 더 쓰는 게 효율이 좋은데. <laughs> 픽픽욕망 뭐로 쓴?
저거 봐. 쟤 휘청거리고 있다.
아, 얜 또 왜 이래? 아, 미치겠네. 오, 아싸. 오, 아싸. <laughs> 아, 이러면 됐지? 오케이.
고귀하게.
이러면 됐지? 아!
설마 이게 꾸잉이가 죽어서 로자한테 한 대 때린다는 휴.
예사롭지가 않은데? 아주 작살을 내놨어.
게임 끝났어. 됐어 됐어. 고민 중. 에이 모르겠다. 가자. 때리만 나는 친구 가야지. 어? 외고 다닌 거 졸라 신기하네. <laughs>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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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한 방 시원한 걸.
녹기주는 신이고 로자는 무적이다.
그래도 언제나 추월할 수는 없어.
자의 묶여 혼도 많지 않은 자의 집.
씁시다 한번. 캬! 에고는 맛있네.
이런 건 몽둥이.
빰빰빰빰.
먼지하게 패주지.
손주 할머니 왔어. 손주 친구가 좀 거칠어. 이 할미도 만만치 않아요. 친구 나인 거 음식 아니냐고? 그러네.
이쁘네, 네 피분수.
와, 뭐 이렇게 세?
참, 추잡하네.
정신 호흡은 많이 쌓이네. 오케이, 정신력 풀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. 저런 거 먹으면 탈나요?
나이스! 하나 제꼈다. 고귀하게.
와, 고점 봐라. 29.
이쁘네, 네 피분수.
<laughs> 그냥 갈려나가네. 돌시로쟈 이스를 이제 3개 애끼자. 이스를 2개 애껴. 그래서 이제 버프를 줘야 돼, 여이스한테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
히스 정신력 풀 유지하고 이제 샤샤 나오면은 로자는 뒤를 멈추고 히스가 이거 침식 2번으로 죽이면 돼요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군. 하나 눕혔네.
고귀하게.
가자.
이쁘네, 네 피분수. 이쁘네, 네 피분수.
한 방이 맞고 가진 않을 거야.
레이저 족쇄.
됐어, 버텼어.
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?
샤샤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
아, 괜찮아. 로자 맞고.
그를 두드려 패.
아, 못 버티겠는데요, 이거는?
레이저 족쇄.
이거는 흐트러지겠는데?
대체 언제 나를 놓아줄 셈인 거냐?
아, 이러면 로자 죽었는데요.
정말 끝나는 것.
아, 저 진짜 아프겠는데.
<laughs> 아, 로자가 죽어버렸는데.
괜찮냐?
<laughs> 이건 좀.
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.
이게 확률이거든요, 사실 저것도. 저거 안 맞을 수 있긴 한데 로자가 운 좋으면은. 슉?
이쁘네, 네 피분수. 엄청난 공격이었어.
아, 그냥 돌시로쟈 혼자로도 충분히 이기는데 <laughs> 여히스 한번 보겠다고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.
기념할 만한 걸.
하지만 그럼에도 도전한다. 그럼에도 사랑한다, 이 히스 이 새끼야.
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움인 거지.
자, 여기다가 이제 딱 하고 그 다음에 히스가 제발 신이시여.
제발 신이시여, 민나이다. 우리 로자 안 때리게 해주세요.
먼지 누게 패주지.
이쁘네, 네 피분수.
이제야 실력을 좀 내시네요.
우리 로자 안 때리게 해주세요.
평소에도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?
두 번째 침식. 조심 조심. 25% 제발 25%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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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히스야, 넌 할 수 있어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
됐나? 됐나?
그 두드려 패.
로자 없나? 로자 없나? 로자 없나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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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 됐다.
언제 나를 도와줄 셈인 거냐?
성공 성공 성공. 오케이, 정신력 이런 마이너스 43.
완벽한 한방.
이거 잡아서 일단 마이너스
시원한걸?
너도 걸레짝이 돼볼까?
43, 13. 이 정도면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이 정도면 충분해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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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제 로자가 이스 두 번 써서 최고의 딜을, 최고의 딜을.
나이스! 하나 뜯겼다.
슛!
먼지 누게 패주지.
18딜. 괜찮아. 안 아프네 안 아프네. 맞을만해 맞을만해. 와우. 공격위력 8 증가. 정신력 많이 33입니까? 추가 이스 고점 늘어나고요. 로자 누나 그만 그만. 로자 누나 그만 그만. 왜 이렇게 아파? 아, 오히려 좋아. 크리티컬, 아, 그 뭐냐, 그 흐트선 가까운 거임.
거.
가자!
이래도 엉성한 소리는 안 하게 해라.
25대 번! <laughs> 이스야 가자! 아! <laughs> 이거지. 이거지.
피분수가 폭죽보다도 높이 솟아올랐어.
900딜 넘겼다 여이스로.
아, 아니야, 이렇게 크게 웃으면 안 돼.
근데 56%.
아름다움을 잃지 않게, 그리고 제2 권속으로서의 품위도 잃지 않게 하자.
아, 힘들다. 아이고, 차가운님 15,000 치즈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차가운님 15,000 치즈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여히스 사랑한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까지 시팅했는데도 <laughs> 탱킹도 해줘, 딜링도 해줘, 합도 해줘, 다 해줬잖아.